싱가포르 여행 가볼만한곳은 어디가 있을까요? 싱가포르는 동남아시아에 위치한 도시국가로 말레이시아 남부와 인도네시아 섬들 사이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말레이 반도 남쪽 끝에 위치해 있으며 적도 근처에 있어 연중 더운 열대 기후를 가지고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전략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어 아시아와 유럽, 중동을 연결하는 해상교통의 중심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싱가포르까지의 비행시간은 직항 기준으로 대략 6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인천국제공항에서 출발하는 다양한 항공편이 있으며 주요 항공사로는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그리고 싱가포르 항공 등이 있습니다. 항공편의 대략적인 가격은 10월 평일 성인 1인 왕복 기준으로 대략 40에서 60만원대의 항공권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가 항공사를 이용하면 약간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싱가포르의 크기는 대략 어느 정도일까요? 싱가포르의 크기는 제주도의 약 40% 정도의 크기입니다. 즉 싱가포르는 제주도의 절반이 되지 않는 작은 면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도로 발전된 경제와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 작은 면적임에도 다양한 관광지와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싱가포르에서 교통은 어떻게 이용하면 될까요? 싱가포르의 주요 교통수단으로는 지하철인 MRT, 버스, 택시가 있습니다. MRT는 싱가포르의 주요 관광지를 빠르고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관광 명소는 MRT역과 가깝게 위치해 있어 편리합니다. 교통카드인 이지링크 카드 또는 싱가포르 Tourist Pass를 구매하면 MRT와 버스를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관광을 목적으로 하는 여행객에게는 Tourist Pass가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MRT가 닿지 않는 구역에는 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버스 노선이 잘 정돈되어 있고 버스 정류장에도 안내가 잘 되어 있어 이용이 편리합니다. 이지링크 카드로 결제할 수 있습니다. 택시는 MRT나 버스보다 비싸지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항에서 시내로 이동할 때나 교통편이 불편한 지역을 이동할 때 유용합니다. 한국의 카카오티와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그랩 어플을 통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싱가포르 여행 팁은 무엇이 있을까요? 싱가포르는 다문화 사회로 공공장소에서 질서와 청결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거나 침을 뱉으면 벌금을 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구글에서 평점이 좋고 리뷰수가 많은 순으로 싱가포르 가볼 만한 곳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든스 바이 더 베이입니다. 평점은 4.7점, 리뷰수는 13만 9,038개입니다. 이곳은 싱가포르의 대형 정원 복합단지로 다양한 식물과 인상적인 건축물로 유명합니다. 이 공원은 크게 세 가지 구역으로 나뉘며 주목할 만한 곳은 슈퍼트리 그로브입니다. 이곳의 인공나무들은 밤에 조명이 켜지며 멋진 경관을 만들어냅니다. 또한 클라우드 포레스트와 플라워 돔이라는 두 개의 온실에는 다양한 기후의 식물을 볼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 포레스트의 평점은 4.8점, 리뷰수는 26,564개입니다. 이곳은 가든스 바이 더 베이에 위치한 인공 산악 생태계로 열대 고산지대의 다양한 식물과 35m 높이의 실내 폭포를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폭포 주위에는 열대우림의 식물들을 재현한 경관이 펼쳐져 있습니다. 플라워돔의 평점은 4.7점, 리뷰수는 22,788개입니다. 플라워돔은 세계에서 가장 큰 유리 온실 중 하나로 지중해성 기후를 모방하여 다양한 식물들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플라워돔 내부는 만여 종의 식물들이 자생하며 계절별로 변화하는 꽃 전시가 유명합니다. 이곳의 입장권 가격은 성인 기준 60,600원입니다.
예약 링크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유니버셜 스튜디오 싱가포르입니다. 평점은 4.6점, 리뷰수는 98,185개입니다. 이곳은 싱가포르의 테마파크로 세계적인 영화와 엔터테인먼트를 주제로 한 놀이기구와 쇼를 제공합니다. 이곳은 총 7개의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할리우드, 뉴욕, 샌드랜드, 미니언 파크, 주라기 공원, 시크릿 가든, 앵그리 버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주라기 공원 구역의 롤러코스터와 미니언 파크의 놀이기구는 가족 여행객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또한 인기 캐릭터와 영화에 기반한 놀이기구, 쇼가 업데이트되고 있으며 공원 내에 식음료와 기념품 샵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가격은 성인 기준 일반 입장권 83,500원입니다. 예약 링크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멀라이언 파크입니다. 평점은 4.6점, 리뷰수는 66,279개입니다. 이곳은 싱가포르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로 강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징적인 조각상은 멀라이언으로 상반신은 사자머리, 하반신은 물고기 몸통을 가진 신화적 생물입니다. 야경을 즐기기에 좋은 명소로서 저녁에는 조명과 함께 멋진 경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멀라이언은 싱가포르의 창립 전설에서 유래된 상징으로 사진 촬영 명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리나 베이 샌즈와 가든스 바이 더 베이와 같은 싱가포르의 주요 랜드마크와 가까이 있어 방문하기에 좋습니다. 다음은 마리나 베이 샌즈입니다. 평점은 4.7점, 리뷰수는 51,213개입니다. 이곳은 싱가포르의 복합 리조트로 2010년에 개장했습니다. 건물은 3개의 고층 타워와 그 위에 놓인 독특한 형태의 스카이파크가 특징입니다. 스카이파크는 마리나 베이와 싱가포르의 시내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로 인피니티 풀과 레스토랑, 정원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고급 호텔, 다양한 음식점, 쇼핑몰, 카지노, 그리고 세계적인 수준의 공연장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곳은 매년 다양한 국제 행사와 콘서트, 전시회가 열리는 장소로도 유명합니다. 이곳은 특히 야경이 아름다워 밤에 방문하기에 좋습니다. 마리나베이 샌즈 전망대 입장권 가격은 성인 기준 35,200원입니다. 예약 링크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마리나베이 샌즈 안에 있는 아트 사이언스 뮤지엄입니다. 평점은 4.5점, 리뷰수는 15,132개입니다. 이곳은 마리나베이 샌즈 리조트에 위치한 건축물로 예술과 과학의 융합을 다루는 전시 공간입니다. 설계는 물방울 모양에서 영감을 받아 인공지능의 꽃이라고도 불리며 총 10개의 전시관이 다양한 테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미디어 아트와 최신 기술을 활용한 전시들의 인기가 있습니다. 이 뮤지엄의 입장 가격은 전시마다 다르지만 대략 3만원대입니다. 예약 링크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싱가포르 동물원입니다. 평점은 4.6점, 리뷰수는 45,298개입니다. 이 동물원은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동물원으로 자연 환경을 최대한 재현하여 동물들이 자연스러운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1973년에 개장한 이 동물원은 넓은 부지에 약 300종, 2,800여 마리의 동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특히 울타리 없이도 동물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곳은 가족 여행객들에게 인기가 있으며 동물들의 모습을 가까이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싱가포르 동물원의 입장 가격은 대략 5만원대입니다. 예약 링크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싱가포르 동물원이 낮에만 운영한다면 밤에만 운영하는 나이트 사파리도 있습니다. 이곳의 평점은 4.2점, 리뷰수는 30,282개입니다.
이곳은 세계 최초의 야간 동물원으로 주로 야행성 동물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저녁부터 밤까지 운영되며 자연 서식지를 최대한 재현한 환경에서 900여 마리 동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트램 투어나 도보로 다양한 동물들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으며 특히 표범과 같은 야생 동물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나이트 사파리에서는 관람객들이 야행성 동물들의 행동을 관찰할 수 있도록 조도가 낮은 빛을 사용하여 동물들에게 방해가 되지 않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나이트 사파리 입장권 가격은 성인 기준 51,800원입니다. 예약 링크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싱가포르 동물원 안에는 리버 원더스도 있습니다. 이곳의 평점은 4.4점, 리뷰수는 10,117개입니다. 이곳은 세계 주요 강에 서식하는 다양한 동물들을 소개하는 테마파크입니다. 강의 생태계를 중심으로 설계된 이곳은 아마존, 메콩강, 나일강 등 여러 강을 테마로 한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각 구역에서 해당 지역의 동물과 식물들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자이언트 판다와 레서 판다가 인기 있습니다. 이곳은 가족 여행객들에게 적합하며 자연과 동물에 대한 이해를 돕는 장소입니다. 다음은 클라크퀘이입니다. 평점은 4.5점, 리뷰수는 42,305개입니다. 이곳은 싱가포르의 강변 지역으로 역사적인 분위기와 현대적인 매력이 조화를 이루는 곳입니다. 19세기 중반에는 항구와 물자 수송이 중심지였으나 현재는 고풍스러운 건축물과 다양한 레스토랑, 바 등이 밀집한 번화가입니다. 싱가포르 강을 따라 자리 잡고 있어 멋진 야경과 함께 식사나 음료를 즐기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현대적인 시설과 편의시설이 더해져 매력적인 관광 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음은 싱가포르 식물원입니다. 평점은 4.7점, 리뷰수는 41,952개입니다. 이곳은 싱가포르의 대표적인 자연 명소로 1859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으며 넓은 면적의 다양한 식물과 조경을 자랑합니다. 특히 국립난초원은 세계에서 가장 다양한 난초 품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테마의 정원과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어 산책과 휴식을 취하기에 좋습니다. 도시의 소음에서 벗어나 평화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장소입니다. 또한 야외 공연과 교육 프로그램 등도 진행되어 자연과 문화가 어우러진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아이온 오차드입니다. 평점은 4.5점, 리뷰수는 28,227개입니다. 이곳은 싱가포르의 오차드 로드에 위치한 쇼핑몰입니다. 2009년에 개장한 이곳은 56층으로 구성된 건물 안에 약 400개 이상의 매점이 입점해 있으며 고급 브랜드부터 다양한 패션과 뷰티 제품을 한 곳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이곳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럭셔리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빛나는 유리 패널로 장식되어 있어 야경이 아름답고 55층과 56층에 위치한 전망대에서는 싱가포르의 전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싱가포르 플라이어입니다. 평점은 4.6점, 리뷰수는 21,077개입니다. 이곳은 싱가포르의 대표적인 대관람차로 165m의 높이에서 도시의 전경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2008년에 개장한 이곳은 아시아에서 가장 높은 대관람차 중 하나로 360도 탁 트인 전망을 제공합니다. 특히 야경이 아름다워 저녁 시간대에 인기가 있습니다. 다음은 부기스트리트입니다. 평점은 4.4점, 리뷰수는 20,703개입니다. 이곳은 싱가포르에서 가장 활기차고 인기 있는 쇼핑거리 중 하나입니다. 싱가포르의 부기스 지역에 위치하며 다양한 상점과 노점상들이 모여있어 쇼핑과 길거리 음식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패션 아이템과 기념품을 구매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싱가포르의 전통적인 시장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 방문해 볼 만한 곳입니다. 다음은 싱가포르 내셔널 갤러리입니다. 평점은 4.6점, 리뷰수는 14,427개입니다. 이곳은 싱가포르의 문화 중심지로 동남아시아 예술 유산을 담고 있는 미술관입니다. 이곳은 2015년에 개관했으며 싱가포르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곳입니다. 현대 동남아시아 예술 및 문화에 대한 전시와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다양한 미술 작품과 조각들이 전시됩니다. 갤러리의 건축은 전통과 현대를 결합한 독특한 디자인을 자랑하며 상설 전시와 특별 전시를 통해 멋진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국립박물관입니다. 평점은 4.6점, 리뷰수는 13,952개입니다. 이곳은 싱가포르에서 가장 오래된 박물관으로 국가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이 박물관은 1887년에 개관했으며 고풍스러운 건축과 현대적인 전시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주요 전시관으로는 싱가포르의 역사와 민속을 다룬 싱가포르 갤러리아와 아시아 각국의 예술과 유물을 전시하는 아시아 갤러리가 있습니다. 다음은 포트 캐닝 공원입니다. 평점은 4.5점, 리뷰수는 9,913개입니다. 이곳은 싱가포르의 중심지에 위치한 공원으로 전통적인 싱가포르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19세기 싱가포르의 군사 요새로 사용되었으며 현재는 다양한 역사적 유적과 멋진 정원을 갖춘 공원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공원 내에는 포트 캐닝 요새, 박물관, 고대 싱가포르의 역사와 문화를 볼 수 있는 여러 전시물이 있습니다. 공원의 넓은 공간과 자연 경관 덕분에 산책이나 피크닉을 즐기기에 적합합니다. 공원 주변에는 역사적인 건축물과 현대적인 시설이 어우러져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센토사 섬입니다. 평점은 4.7점, 리뷰수는 8,940개입니다. 이 섬은 싱가포르의 대표적인 관광지로 남쪽 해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섬은 원래 군사기지였으나 현재는 세계적인 관광 명소입니다. 모래 해변과 바다, 그리고 다양한 레저 시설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명소로는 유니버셜 스튜디오 싱가포르, 시로코 파라다이스, SEA 아쿠아리움, 아시아에서 가장 큰 수족관인 시 어드벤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일몰을 감상하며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즐기거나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SEA 아쿠아리움입니다. 평점은 4.6점, 리뷰수는 28,433개입니다. 이 아쿠아리움은 센토사 섬에 위치한 세계 최대 규모의 아쿠아리움 중 하나입니다. 1000종, 10만여 마리 이상의 해양 생물이 있으며 49개의 다양한 서식지에 걸쳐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중심은 거대한 오픈 오션 수조로 바닥부터 천장까지 이어진 유리벽을 통해 만타 가오리, 상어 등 다양한 해양 생물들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멸종 위기에 처한 종들과 희귀한 생물들의 보존에도 힘쓰고 있으며 교육적 프로그램을 통해 해양 보존의 중요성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곳의 입장권 가격은 성인 기준 42,100원입니다. 예약 링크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싱가포르 여행 가볼 만한 곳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여행과 관련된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 예정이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